안녕하세요, 상곰전자입니다. 이번 영상에는 인터넷 속도와 관련된 내용을 다뤄볼까 합니다. 제가 이 촬영 공간을 사용하면서 인터넷을 100메가에서 500메가로 바꿨는데요. 바꾸게 된 계기와 장단점을 비교하고 사용 환경에 따라 어떤 인터넷 속도가 좋을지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인터넷 속도 비교는 뭐니뭐니 해도 스팀 게임 다운로드입니다. 최근에 출시한 둠 더 다크 에이지스를 다운로드해봤습니다. 약 70GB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결과만 말씀드리면 500메가는 약 30분, 100메가는 약 1시간 40분이 필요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라고 볼 수 있고 100메가로 다운로드 중에는 인터넷을 아예 못 쓴다고 봐야 할 정도입니다. 뭐 낮잠을 자거나 외출하고 온다면 상관없겠지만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기다려야 한다면 100메가는 아주 고통스러운 속도입니다. 물론 500메가도 계속 이 속도를 이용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루에 150기가까지만 500메가로 이용하고 이후는 익일 0시까지 100메가로 속도가 제한됩니다. 지금 테스트하다가 사용량이 150기가를 넘어서 100메가 속도로 바뀌었습니다. 아주 킹받는 상황. 소비자 입장에서는 상술이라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잠깐의 행복을 위해서 매달 이 가격을 내는 게 맞나? 그래서 통신사별 인터넷 요금을 살펴봤습니다. 100메가에서 500메가로 변경하면 약 만원 정도 추가 요금이 발생하고 500메가에서 1기가로 변경하면 약 5천원 차이로 혼자 살거나 유튜브, 넷플릭스 정도 보는 환경이라면 당연히 100메가로 충분하고 대용량의 네트워크 데이터 전송이 작거나 여러 사람이 함께 사용한다면 500메가 이상 쓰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인터넷은 속도도 중요하지만 대칭형인지 비대칭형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대칭은 광랜, 비대칭은 동축 케이블을 쓰는데요. 대칭형은 다운로드 500메가, 업로드도 500메가 일치하는 속도가 나오지만 비대칭형은 다운로드가 500메가로 나와도 업로드는 500메가 미치지 못합니다. 2024년 기준 인터넷 가입자 현황을 보면 아직도 비대칭이 약 100만 명 가까이 됩니다. 같은 가격을 내고도 업로드 속도가 낮기 때문에 파일을 자주 공유하거나 인터넷 방송을 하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입니다. 가입 후에는 변경이 어려워서 상담 시 꼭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인터넷 속도와 관련된 내용을 다뤄봤는데요. 저는 인터넷 대리점 아정당과 상담해서 대칭형으로 가입할 수 있었고 지원금까지 최대 금액으로 야무지게 챙겼습니다. 아정당은 가입자 수가 1위기 때문에 본사로부터 받는 수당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가입자에게 지원금을 많이 제공할 수 있고 인터넷과 TV 신청 시 어마어마한 지원금을 준다고 합니다. 정수기는 30만원, 휴대폰 약정 끝날 때마다 50만원, 이사와 청소 서비스도 있는데요. 파손 시 최대 1000만원 보상과 불만족 전액 환불까지 아정당 카드도 있어서 캐시백 최대 20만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 리뷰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지금까지 상곰전자였습니다.